쿵쿵 쿵쿵쿵. 사람들이 나타났다. 나는 상냥꾼 구아블라 이미 이것이 먹이는 새는 미님이었기. 와, 나는 뚱뚱해 염으로 탑으로 얌양양양 먹이를 뜯어먹지. 우 마네네네 또끔보마베 한철은 사람이다. 쿵쿵 쿵쿵쿵 나타나면 우리는 모두 모두들 도망치지. 와! 쿵쿵 쿵쿵쿵 사람들이 나타났다. 나는 너 선풍기 구아브라 시시시시 내 귀를 잡았다. 으아! 삼사람 있다. 미시노와 철라 코코코코 너기를 아프겠다. 으아! 매니아는 베스스루마 엉덩이 아파요. 비비미 빛나는 루마느느 선풍기 안 돼요. 못난다 모두들 도망치지. 아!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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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